유튜브 여러분들 포하 안녕하세요. 엠포티비입니다. 이번 소개할 영상은 1인칭을 매칭 잘 잡히게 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3인칭이 질려서 1인칭을 즐기러 오셨는데 사녹만 하셔서 불편하셨다면 이 설정만 하시면 배틀로얄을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시간이 있을 텐데요. 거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마우스를 우클릭하시면 날짜, 시간, 조정이라는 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런 화면이 뜰 텐데요. 표준 시간대를 베이징, 충칭, 홍콩, 특별 행정구, 우루무치로 설정하시고 배그를 제접하신 다음에 매칭을 하시면 이와 같이 아시아 서버로 매칭이 잡혀 전에 매칭을 하던 시간이 많이 단축됩니다. 이렇게 1인칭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이상 엠포티비였습니다.
Because I feel again, I feel again.